네, 여러분들 이 다시 십입니다. 핵심 기본 예제. 자, 가로 안에 알맞는 말을 골라주세요. 자, because she is tired. 그 여자가 피곤하기 때문에 she wants to. 자, 뭘 넣어야 될까요? to부정사. 자, 휴식을 취한다. 그죠? 또는 뭐 들어가야 될 텐데 make a break는 휴식을 취하다가 아니라 실수하다입니다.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take a break나 have a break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 번. 자, 사무실 근처에서 외식을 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이 번이 딱 맞네요. pick on이라는 것은 똑 집어가지고 괴롭히는 겁니다. 그래서 비난하다, 괴롭히다. pay attention to는 주목을 하다. 그래서 to 다음에 또 명사 나와야 되니까 말이 안 되고 일 번의 답은 이 번입니다. 어, The passionate actor, 그 열정적인 배우는 tried to 뭐 하려고 노력을 했다? 그녀의 요점을 잘 이해시키려고 노력을 했다. 그래서 자, get across가 맞죠? 자, 요점을 누구누구에게, 청중들에게 이해시키려고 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좋겠네요. 자, 무엇을 누구누구에게 이해시키다. 그래서 get A, 그죠? across to the 누구누구에게 이렇게. 자, 그럼 답은 삼 번이 정답입니다. 자, 효과가 있다는 사 번에 take effect였고요. 삼 번에 보시면 자, 우리는 그 사람을 어떻게 한다면 we will win the campaign. 우리가 그 캠페인에서 이길 것이다. 이렇게 나오는데 그죠? 그 사람이 그 캠페인에서 이길 것이다. 우리가 그를 지원한다면, 그죠? get behind가 뒤를 봐준다면 support의 개념으로 일 번 get behind를 쓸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get behind. 자, 타동사 되는 거죠. 근데 이 get behind가 또 뒤처지다의 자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사 번 문제를 보시면요. 아, 삼 번의 그 삼 번은 catch sight of가 무엇을 찾아내다니까 아실 거고, run short of는 부족하다 알 거고요. get ahead는 뭐 앞으로 나가다, 출세하다 이런 얘기 되는 거니까 삼 번에 일 번이고 사 번을 일단 보시죠. 사 번에 보시면 during my illness, 나의 병 기간 동안에, 내가 병치레를 하고 있는 동안에 나는 나의 학교 일에서 뒤처졌다. 이때 또 get behind가 자동사로는 내가 뒤처지다예요. 그래서 사 번의 답은 이 번이죠. 영어는 이런 면이 있는 거죠. 그죠? 예, 여기서 자, 뭐뭐로부터 도망가다, flee from, dine out 식사 밖에서 하다, lose sight of 보이지 않게 되다. 그래서 놓치다 이런 얘기예요. lose sight of. 자, 오 번에 보시면 you should, 너는 뭘 해야 된다? 그렇죠. 경쟁자들을 따라잡으려 돼. Step by step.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딱 맞겠죠. Attend는 출석하다, apply for 신청하다, abound는 풍부하다. 내용이 안 맞네요. 오 번의 답은 사 번. 육 번 보시죠. 그 사람은 그 파티를, 아, 그 파티. 파티가 뭐 노는 파티도 있지만 당도 있어요. 여기서는 그 당입니다. 어떤 물이나 당. Because he lost his faith. 그가 신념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in communism. 그죠? communism에 대한 아, 신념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당을 떠날지도 모르겠다. Part from이 딱 맞죠? Part from 뭐뭐로부터 떠나다. 그래서 자, inquire after는 음, 안부를 묻다. 이런 얘기. consist는 어디 어디에 놓여 있다. ask after도 역시 안부를 묻다. 자, 칠 번에 보시면 Tom wants to correspond his old friend와 자, 서로 뭐 서신 왕래하고 지낸다, 교통하고 지낸다. 그러니까 correspond with가 좋겠죠. 물론 correspond with는 어울리다 의 뜻도 있어요. 그죠? 어, 팔 번 보시죠. Every week, 매주 the officer tend to 그 공무원은 자, 뭐 하는 경향이 있다? Laundry. 그죠? Laundry를 하는 경향이 있다. <laughs> 자, in the laundromat. Laundromat에서 이제 동전 넣고 옛날에는 이게 동전 넣고 이렇게 드라이기랑 같이 돌리는 거 미국 사람들이 많이 하죠. 기숙사나 이런 데서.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맨날 하는 거기 때문에 동사 do를 씁니다. 숙제하다 do homework, 과제하다 do assignment, do the milk, 뭐, 그죠? 어, 뭐 소젖을 짜다, 뭐 이런 것들. 뭐 do the room, 뭐 방을 방을 청소하다 이런 거. 늘 하는 것들은 우리 do를 써서 많이 쓴다. Do the dishes, 그죠? 어, 설거지를 하다 이런 것들. 팔 번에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딱 맞겠습니다. 구 번 보시면 the careless student, careless란 말은 태평하고 부주의한 그런 학생은 may, 동사 뭐가 들어갈까요? 아, make a decision이죠. 예, 결정을 할지도 모르겠네요. 숙제를 하기로, 저 과제를 하기로 방과 후에, 그죠? 방과 후에. 그래서 답은 구 번의 답은 일 번. 그래야 말이 되겠고, 십 번에 보시면 어, 이게 음, The poet rejoiced in the approval of his 음, 일 번 보시면 그 contemporary 동시대 사람들의 승인을 기뻐했다. 즉 인정을 기뻐했다. rejoice in 괜찮거든요. 십 번부터는 지금 어색한 거 고르는 겁니다. 이 번에 보시면 아, 그 여자는 잘못과 범죄, 그죠? 실수와 범죄를 구별해야 된다. 구별해야 된다는 얘기니까 part A from B죠. 이 번 정답이겠네요. 자, 여러분들 tell A from B가 뭐죠? Tell A from B, A와 B를 구별하다. 그래서 똑같이 part이나 그죠? part이나 뭐 또 뭐 know를 써요. know. 그죠? know. 뭐 distinguish, differentiate 쭉 있죠? 이런 것들. 그래서 from 답은 이 번 맞겠고요. Pass for. 자, 그 여자는 황제로 통합니다. 진짜 황제로 통했다. 사 번에 보시면 컴퓨터 corrupt property를 어, 뭐 세습을 했다. Pass on은 세습하다 뜻이 되니까요. 자, 십일 번에 보시면 또 어떤 문장이 어색한가? 일 번 보시면 I will do him a, a service. 제가 그 사람 시중을 제가 들어줄게요. 이런 얘기죠. 어, 들겠습니다. 이 번에 보시면 I did justice to the good dinner. 이런 표현도 좀 까다롭죠. 좋은 디너의 정의를 줬다는 얘기는 아, 실컷 먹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아주 마음껏 먹었다는 이런 식으로 또 표현하기도 한다 이거죠. 삼 번에 보시면 working hard, 열심히 일했어요. 분사구문 나왔습니다. 일곱 가지 중에 하나, 아, 큰 돈을 벌었다는 얘기죠. Made a fortune이 맞겠죠. Did를 made로 고치셔야 되네요. 십일 번에 답 몇 번? 삼 번.
십일 번에 사 번은 그 picture doesn't do him 어, 어렸어. 자, 뭐 그에게 정의를 내죠. 아, 그거 뭐 사진이랑 좀 다르네요. 이제 실물과 다르다는 걸 이렇게 한다는 얘기죠. 이 justice를 정의라는 표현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 가지 표현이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십이 번 한번 보시죠. 십이 번 보시면 일 번에 보시면 음, I will have a rest. 나는 휴식을 가지겠습니다. 이 번 He will put an end to. Put an end to가 뭐뭇을 끝내다 의 뜻입니다. 그 문제를 제가 끝내겠습니다. 거기에 종지부를 찍겠습니다. 이 얘기니까 괜찮네요. Put an end to. 자, 삼 번에 보시면 아, 농담을 하다는 say가 아니라 tell이에요. 여기서 그 사람 농담을 할 겁니다. 그런 습성이 있죠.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되네. say를 tell로. 사 번에 President should tell the truth. Tell the truth, 진실을 말해야 한다. 맞죠? 자, 십삼 번에 보시면 십삼 번에 일 번에 보시면 set his grade beside mine. 자, 그들이 그의 점수를, 그죠? 내 점수 <laughs> 옆에다 나란히 둘 거니까 비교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번에 보시면 I will set myself to, set myself to 어디 어디에 내 자신을 세팅을 한다. 이건 헌신하다죠. 이때 set은 이 뜻입니다. devote. devote oneself to랑 같죠. 그래서 나는 내 자신을 우리나라에, 내 조국에다 바칠 것이다. 뭐 이렇게. 자, 삼 번에 보시면 You should not carry the joke too much, too far. 지나치게 in front of ladies, 숙녀분들 앞에서 지나친 농담을 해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죠. 농담이 지나쳐서는 안 된다. 이런 얘기 괜찮네요. 그렇다면 답이 사 번 이상한가 보네요. 자, as an honest judge. 자, 정직한 판사로서 당신은 you should not 편을 들어서는 안 된다가 딱 맞아요. 그럼 get이 아니라 take가 맞겠죠. Take side. 자, take side라는 단어가 무슨 말? 아, 편을 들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맞겠습니다. 십사 번에 일 번 보시면요. Let's, 네, 요거 say grace예요. 식전에, 어? 식사하기 전에 기도하는 거 say grace라는 말 쓰고요. Say mass 쓰잖아요, 이번에도. 자, 어, the Catholic will say mass. 자, 캐톨릭 교인들은 아마 미사를, 그렇죠. Say mass를 한다는 얘기죠. 그죠? Say mass. 어, 삼 번에 보시면 I will say goodbye to her 맞겠고요. Goodbye라고 말을 할 것이다. Please say out. 자, say out이라고 솔직히 말하세요. 이런 얘기죠. 제발 솔직히 말해주세요. 자, 십오 번, 십사 번에 답은 일 번, 십오 번에 보시면 You should take a firm stand on the problem. 그 문제에 대해서 확고한 입장을 취해야 된다. 맞죠? Take a firm stand. Stand 여기서 명사죠. 이 번에 보시면 We must make a stand for our country. 우리나라를 위한 확고한 make a stand를 가져야 된다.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어, 우리의 조국을 위해서.
자, 삼 번에 보시면 make a stand against our enemy. 우리의 적에 대해서 대항하는 입장을 취해야 된다. 뭐 당연히 일, 이, 삼 번 다 맞고요. 사 번에 보시면 자, 새로운 mayor가 시장님은 자, 취임하다가요. 문제 되겠네요. get을 뭐로 고친다? take office를 써요. 그렇죠? 취임하다는 get을 안 쓰고 take를 씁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으로 가시면 되겠네요. 자, 십육 번에도 일 번 보시면 뭐 그들은 take pains, took pains 수고했다. take action 조처를 취하다. take action. 자, 삼 번에 보시면 he does ironing, the ironing every night. 매일 밤 다림질을 한다. <laughs> 이게 그래서 자, do the ironing. 그죠? 이거 매일같이 다림질하는 거, 매일 하는 거니까 do 맞죠? 그래서 does. 삼 인칭 단수니까 does. 사 번에 보시면 아, you should dwell. 그 문제에 관하여 숙고해야 된다니까 in이 아니라 뭐예요? on이 맞습니다. 그래서 in을 뭐로 고친다? on으로 고쳐주셔야 된다. 얘기죠.